현재 전 세계는 핀테크와 코인 열풍이 불고 있고 금융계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세상을 맞이할 것이라 기대한다. 블록체인 혁명이 활발히 진행 중이고 가상화폐는 현금과 신용카드를 위협하고 있다. 하지만 여전히 약 17억 명에 가까운 인구가 기본적인 금융 서비스조차 받지 못한 금융 소외 상태에 있다. 코로나 팬데믹은 디지털 전환을 앞당기며 금융혁명의 속도를 가중시켰고 이는 부를 재편할 대혁명으로까지 이어질 조짐이다. 아직 금융위기는 끝나지 않았다. 지금부터는 부의 불평등을 해소할 금융 대혁명이 시작된다. 하버드 대학 최고 인기 강사 마리온 라부는 핀테크와 그에 따른 금융포옹에 대한 세계 각국의 동향을 이야기한다. 우리는 책을 통해 급변하는 디지털 금융이 우리의 삶과 세상을 어떻게 바꾸어 나갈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다. 이제부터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파괴적 금융혁명이 올 것이다. 빠르게 진화하는 핀테크의 사회 경제적 측면을 들여다볼 수 있는 훌륭한 입문서. 핀테크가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우리 모두에게 어떤 새로운 가능성을 주는지를 설명한다. 핀테크가 어떻게 금융을 민주화하는지를 자세히 알고 싶다면 이 책의 일독을 권한다. 만약 경제나 사회 문제에 관심이 많다면 이 책은 반드시 읽어야 할 필독서다.